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팔사입니다. 예, 오늘 좀 컨텐츠가 다채롭게 넘치네요. 그냥 깔끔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캐릭, 적용 캐릭, 정말 돈 많이 쓴 캐릭입니다.
스타플까님 추천
이 캐릭 소설이 쓰고요, 백호가 있고요. 투력이 뮨을 받지 않고 60,557 투력인가요? 아니면 뮨이 받고인가요? 뮨 받고 60,557. <laughs> 뮨 받고입니다. 예. 근데 왜 어깨가 보랏빛이냐? 어깨가 왜 보랏빛이냐? 싸가지 없는 놈이 있습니다. 싸가지 없는 놈이 있어요. 누구? 예, 백호왕. 백호왕이 버티고 있는 한, 예, 많이 좀 아쉬운 부분이죠. 이 캐릭 제가 봤을 때 전 서버 어디를 가도 1등 내지는 정말 근소한 차이로 2등을 하는 그런 캐릭이라고 보여지는데, 아이디가 적용인가요? 예, 적용입니다. 적용 캐릭이고, 레벨 순위는 12등, 전투력 순위는 2등, 뮨 받고 60,557. 그 캐릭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는 어딘가요? 예, 서버는 아멜리아 서버의 적용. 요 캐릭 영혼석 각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혼석 각인 둥지84. 자, 힘3의 피감이 마치확 5%, 와, 석화조항 4% 좋다. 마치확 2%에 대인 원회가 5, 치피감 1.5%에 방어 3, 방어 2에 공격력 2. 각인 안 했어. 각인 안 하시기는 두 줄 완벽하고요. 제가 봤을 때 여기 힘3, 방어 2, 치피감 1.5%에 형님도 한번 마치확 10%를 한번 붙여보시는 게 어떤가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서, 그래도 7%는 붙어있다. 펫이 좋아. 자, 펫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펫! 클라스! 끝났다. 백호와 엑셀리온과 구미호, 이건 뭐냐? 이 펫 도감으로서 소서리스가 취할 수 있는 펫 도감들, 꿀도감들은 다 챙겼다. 아, 요즘 살기 힘드십니까 형님? 아, 그러세요? <laughs> 자, 백호, 엑셀리온, 구미호입니다. 펫은 졸업 수준이지. 아, 졸업 수준이라고 하기 뭐하고 그냥 졸업했다고 봐야지. 아, 골든 랩터 한 마리 추가해 레미와 블루샤크가 없는 이 전설 3, 전설 3에다가 이 캐릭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있으면 추가될 컨텐츠 펫 탐험 시스템을 가도 거기서 또 효율을 보는 그런 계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방어력 8, 마법 치명타 회피확률 3%, 원피감 10에 대인 공격력 10, 대인 방어 8, 마치확 4%에 마공 12. 야, 다크오브 존나 좋다, 형님.
형님! 이건 진짜 제가 본 지금까지의 오브 중에 다크 오브 중에서 소서리스용으로는 최고야. 예? 기초도감 100%, 숙련도감 100%, 전문도감 체크 94%! 클라스. <laughs> 이것도 라타지농검이랑 베레스 둔기 좀 힘든 거가 남아있긴 한데 몬도 너무 궁금하네요. 몬도도 한번 봅시다. 몬도 도감 효과 하나 둘 셋 넷. 와, 스페셜 몬도 하신 거 봐봐. 와, 오, 메가스 마공 13. 와. <laughs> 도감 효과 힘 43, 민첩 40, 지능 43, 지혜 24, HP 2565, 자연회복 5에 물약회복량이 무려 12%. 물약회복량 미쳤고 지렸고 오지고, MP 자연회복 23에 공격력 102, 방어력 102, 군대도 102 보충대 갔다 오셨다고 합니다. 죄송하고요. 마공 98, 마방 66, 치명타 발동확률 9%, 치명타 회피확률 7%, 치명타 피해 증가 4%, 근회피 28, 원회피 22, 명중 77, 마효발 1.2, 피해 감소 37 좋구요. 야, 금피감 28, 원피감 23, 대인피 감소 33, 대인근회 35, 대인원회 24까지. 냥냥냥냥냥 클라스. 자, 3333 스트기거 스트 팔찌 총 6셋에 깔끔하게 숫자도 삼삼하게 맞춰놨어. 333. 아, 거기에다가 11 퀀타, 11 상하이, 11 투구, 10 희강목, 캐시 약세는 11, 11, 11, 11. 비셋으로 거시기 저기 요렇게 있고요. 근데 투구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이제 듣기로 이 투구가 보면 지능 5에 지혜 올라가고 해서 이 스트란드 투구를 안 만드신다. 왜냐? 요거는 방어력에 치명타 회피 확률에다가 마법 치명타 회피 확률에다 마방에다 피감, 그냥 방어만 세려 떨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이 5세트 피감 4에 7세트에 마공 15에 피감 2가 그렇게 썩 땡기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냥 안 만들었다는 거지. 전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칸투구 이거 뭐 지능 5도 좋고 한데 어차피 혼도 붙어 있으니까 그냥 점설 7색 가시는 게 어떤가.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당연히 우리 형님이, 저는 소서리스를 안 해본 입장이고 해보시고 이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접근을 하시는 거니까 그냥 저는 약간 제 생각이 요로타 요로타 정도까지만, 로타 로타 요로타 정도까지만 말씀을 올리는 거죠. 캐릭터의 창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고. 안 궁금하다 아니할 수 없죠. 자, 창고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결속은 말씀하신 것처럼 있고요. 영혼석도 하시는 중이었네요. 영혼석 많이 있고. 에이. <laughs> 뚱사탕 이렇게 만들어 놓은 사람 난 처음 봤네. 뚱사탕 이렇게, 와, 1000, 2000, 3000, 4000, 와, 4000개 지려버렸고. 예. 무려 힘이 8에다가 치명타 피해 증가 10%에다 명중 1, 마공 2에 MP 자연회복 2에 근회 7에 치명타 회피확률 1%, 원회 6에다가 근회 2에다가 치명타 피해 감소 1.5%, 지능 8에다가 마법 치명타 확률 10%, 오. 마법 치명타 확률 13%에다 지능 2에 MP 30. 오. 나 이렇게 당당하게 중앙을 향해 가는 이 모습 너무 부럽고 좋고 그래. 자, 갑시다. 자, 여기서 자동을 켜놓고요. 찾아봅니다. 어디에 파톰이 있는지 찾아봅니다. 파톰 여기 있네요. 파톰. 와! 와! 와!
아멜달봉이님.
와! 나랑 적용형이면 4층 쓴다. 아, 지능이 269가 나와요. 지능이 269. 자, 공 316, 방어가 595까지 나오고, 595. 마법 공격력이 920. 와, 전배기가 1000 넘잖아. 근데 마공 920도 넘기 진짜 힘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7셋을 하면 마공이 더 올라가. 물론 투구에서 붙어있는 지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15가 올라가진 않겠지만. 아, 전배기 1007. 근데 더 높아졌을 수도 있고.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1007이었어. 근회, 아니, 명중 397, 근회 218, 원회 208, 치명타, 마법 치명타 확률 75.2%. 와. MP 자연회복 260, 피감 90, 마법 정밀도 10.8%. 와, 어찌 그리 나옴. 야, 백호왕 싸가지 없이 여기서. 와!
형들, 이것이 와 바로 백호왕 적용이다. 나랑 비슷. 마공은 40 넘네. 와, 형님도 진짜 많이 올리셨다, 형님. 클래스 어마어마해지셨네, 형님. 880도 어마어마하게 높은 건데. 920. 멍꿀 멍꿀. 자, 이 캐릭 팔 건 아닌데, 팔 건 아닌데 얼마쯤 할지. 자, 형님들 편하게 들어와봐요. 어차피 안 팔 거니까, 안 팔 거니까. 근데 대신에 그래도 제대로는 봐주자. 현실적으로 소서리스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쳐드리는 겁니다. 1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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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만원. 일단 팩 300만원. 거기에다가 도감들이랑, 아, 근데 팩 300은 좀 존나 후려친 거다. 아, 한 130씩, 한 마리당 130씩 쳐가지고 팩 400. 인정? 인정. 자, 몬스터 도감과 전문 도감, 요거의 가치 굉장히 높고, 전템에 333 전템들 11 악세까지 해가지고 대충 때려봤을 때 94렙이고 55%까지 보면, 예, 그냥 후려 쳐가지고 1300 정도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이게 진짜 좀 가격을 매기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기봉이야? 아니 이제 머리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좀 그 암산 좀 하는 거지. 어이쿠야. 1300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형님들? 응, 안 사. 좀 더 보태서 파닉 아처 살 거야. 1300은 안 산다. 오케이. 아, 어차피 안 팔 건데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했던 거거든. 400, 1300은 좀 비싸다. 난 8장 봄. 800. 우리 적용형님께서는 한 800 정도 보신다고 하네요. 800 정도가 적절하다라고 합니다. 저는 1300 정도 봤는데 800 정도가 적절하다. 이 캐릭이 800만원이다. 참 캐릭값이 너무나 똥값이네요. 우리 적용형님, 아, 또 이렇게 제가 마음에 없으셨는데 제가 아까 좀 궁금하다고 졸라서 이렇게 들어와서 캐릭터 이렇게 다 훑어보고 너무 재밌게 놀고 갑니다, 형님. 감사합니다.